준비는 다 했는데 언제 오냐?
금방 오겠지. 왔나 보다. 우리 왔어. 어서 와.
난 왜 부른 거야? 뭐 어때? 이렇게 기분 좋은 날에 다 같이 모여서 파티하는 게. 그리고 내가 네 친구들도 불러놨으니까 걱정 마.
이게 뭐냐오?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할 테니까 올 거면 와라? 그딴 게 뭐냐오? 안 간다고. 내가 이딴 곳에 갈 것 같아? 가면 죽음인데. 법으로 금지되어 있는데 어떻게 가냐고? 응, 안 가. 이게 날 감옥에 보내려고 작정했나?
내 친구들은 언제 오는데? 오, 그러게 왜 안 오지? 됐어, 난 갈 거야. 아니, 얘네 왜 안 오는 거야?